무등산 설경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들고 나와서 이, 이 아름다운 모습을 기록하거든요. 어, 뭐 저만 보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널리 볼 수도 있고 해서 어, 동서남북 다양한 방향에서 무등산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무등산을 본격적으로 찍기 시작한 것은 지금으로부터는 한 십, 한 삼, 사 년 전 제 아파트에서 아침에 보는 무등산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색이 변해가는 무등산의 모습을 한 십여 년 기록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에게 좀 보여도 드리고 싶고 해서 계절이 변할 때마다 아름다운 무등산 모습을 다양한 각도에서 지금 무등산을 기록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등산의 얼굴을 기록하는 거죠. 광주의 역사를 함께한 무등산이고 광주 시민들의 삶과 함께한 무등산이 아름답고 친한 그런 친구와 같은 존재입니다.
광주엠비씨 캠페인 무등산을 사랑하자. 이 캠페인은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롯데백화점, 탑 인프라와 함께합니다.